사회적 상호작용과 자연의 연계. 현대 사회의 이해와 구성원의 역할. 환경과 역할에 대한 고찰. 일부. 역할과 환경에 대한 고찰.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다양한 상황 속에서 각기 다른 역할을 맡게 됩니다. 일상 속에서의 역할은 자연스럽게 주어지기도 하고 사회적 맥락 속에서 규정되기도 합니다. 때로는 부모나 자녀, 선생님이나 학생, 친구나 동료로서 또는 시민, 소비자, 노동자 같은 정체성으로 살아갑니다. 그 중에서도 피해자와 가해자라는 역할은 갈등이나 사건 속에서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사회는 어떤 사건이 발생했을 때 책임의 주체를 규명하고 이해하기 위한 하나의 틀로서 역할 분류를 사용합니다. 누군가가 타인에게 신체적, 정신적으로 해를 가했다면 그 사람은 가해자로 규정되고 상처를 입은 사람은 피해자로 분류됩니다. 이러한 분류는 단순한 판단이 아니라 법적 책임을 따지고 윤리적 기준을 세우며 공동체가 건강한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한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정의와 질서를 세우기 위해서 우리는 이와 같은 구분을 활용합니다. 그러나 같은 기준이 자연의 영역에 적용될 수 있을까요? 지진, 태풍, 홍수, 산불, 화산 폭발처럼 인간의 의지와 무관하게 발생하는 자연 현상 앞에서 우리는 종종 깊은 무력감을 느낍니다. 피해를 입은 사람들은 물론 피해자라 느낄 수 있지만 자연 그 자체는 의도가 없으며 가해자로 규정될 수 없습니다. 자연은 도덕적 판단의 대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는 사회적 폭력이나 범죄와는 본질적으로 다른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자연은 인간의 가치 기준으로 선악이나 옳고 그름을 따질 수 없는 독립적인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자연 앞에서 완전히 무방비한 피해자일까요? 꼭 그렇다고만 볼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자연의 일부이며 자연과 함께 살아간다는 사실을 인식한다면 자연과의 관계 속에서 인간 역시 일정한 영향을 주고받는 존재임을 알 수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만든 결과가 자연 현상으로 되돌아오기도 합니다. 환경오염, 기후변화, 생태계 파괴는 인간이 자연에 개입한 결과로 볼 수 있으며 이로 인해 발생하는 여러 재해는 단지 우연이 아니라 인과적 흐름의 일부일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자신을 어떻게 인식하느냐는 단순히 객관적인 사실에만 근거하지 않습니다. 많은 경우 우리는 주어진 정보와 그것을 해석하는 방식에 따라 자신을 피해자 혹은 가해자로 인식하게 됩니다. 실제로 어떤 사건을 경험한 뒤에도 누군가는 스스로를 억울한 피해자로 느끼고 또 다른 누군가는 자신이 실수했음을 인정하며 가해자의 입장을 자처하기도 합니다. 이는 각자의 가치관, 문화적 배경, 사회적 기대, 교육 수준 등에 따라 다르게 나타납니다. 즉, 같은 사건이라 하더라도 사람마다 인식의 차이는 매우 클 수 있으며 사실과 느낌, 판단 사이에는 미묘한 간극이 존재합니다. 이런 이유로 우리는 단순한 역할 분류를 넘어서 사건의 맥락과 개인의 심리 상태, 사회 구조 등을 함께 고려해야만 진정한 이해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2부. 인간과 자연의 관계. 우리는 지구라는 아름다운 행성 위에서 살아갑니다. 이 지구는 태양계를 이루는 행성 중 하나일 뿐이며 무한한 우주의 거대한 공간 속에서 보면 한없이 작고도 소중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이 작은 행성 위에서 우리는 숨을 쉬고 물을 마시고 음식을 얻고 관계를 맺으며 살아갑니다. 우리가 살아간다는 사실 자체가 자연의 품 안에 있다는 증거입니다. 인간은 자연에서 태어났고 자연에 의해 길러졌습니다. 햇빛과 비, 바람과 땅, 숲과 바다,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한 생태계와 생명체들은 모두 우리가 건강하고 지속적인 삶을 살아가기 위한 기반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자연과 동떨어진 존재가 아니라 자연의 일부이자 자연의 순환 속에서 살아가는 하나의 생명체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다른 생명체와는 달리 스스로 자연을 이해하고 조작하며 문명을 발전시켜 왔습니다. 과학기술의 힘으로 환경을 바꾸고 도시를 만들고 자원을 채굴하며 놀라운 속도로 발전을 거듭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발전은 때로 자연과의 조화를 깨뜨리고 예기치 못한 재난을 불러오기도 했습니다. 기후위기, 대기오염, 해양 생태계의 파괴, 지하수 고갈 등은 모두 우리가 자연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한 채 과도하게 이용한 결과이기도 합니다. 반면 기술은 자연을 보호하고 이해하는 데에도 쓰일 수 있습니다. 인공위성과 기상예보, 탄소 감축 기술, 재생에너지 시스템, 생물 다양성 보호 정책은 모두 자연과의 건강한 공존을 위한 시도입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인간이 자연을 어떻게 인식하고 어떤 관계를 맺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자연을 지배의 대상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동반자로 받아들일 때 비로소 우리는 지속 가능한 삶의 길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 3부. 현대사회와 인간관계의 복잡성. 현대사회는 이전보다 훨씬 더 다채롭고 복잡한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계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고 다양한 문화, 인종, 종교, 성별, 언어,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이 서로 소통하며 살아갑니다. 이는 무한한 가능성과 창조성을 제공하지만 동시에 수많은 갈등과 오해, 문제의 씨앗이 되기도 합니다. 경제적 불평등, 인종 간 갈등, 성별 차별, 세대 간의 소외, 정신 건강 문제 등은 오늘날 우리가 반드시 직면해야 하는 사회적 이슈들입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단순한 개인의 잘못이나 운으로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 구조 속에서 축적된 모순과 편견, 불균형에서 비롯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법적 처벌이나 제도적 개혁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보다 깊은 이해와 연대 그리고 변화가 필요한 시점에 살고 있습니다. 지식과 기술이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고 있지만 그것이 우리 삶을 자동으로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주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새로운 문제와 고민을 낳기도 합니다.
인공지능이 대체할 직업에 대한 불안, 디지털 격차로 인한 소외, 온라인에서의 혐오 표현과 개인정보 유출, 과잉 정보 속에서 진실을 분별하기 어려운 시대. 우리는 어느 때보다도 무엇을 아는가 보다 어떻게 이해하고 소통하는가가 더 중요해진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일수록 인간다운 감정과 가치, 그리고 공동체의 의미는 더욱 소중해집니다. 서로의 삶을 이해하고 돕고 연대하는 태도는 어떤 첨단 기술보다도 강력한 사회적 힘이 됩니다. 4부. 사회의 목적과 우리가 함께 사는 이유. 사회의 본질은 공동체입니다. 인간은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누군가의 돌봄이 있었기에 태어나고 교육과 보호를 받으며 자라며 또 누군가와 함께 일하고 생활하며 살아갑니다. 사회는 이렇듯 각 개인이 서로 협력하고 역할을 나눌 때 비로소 조화롭게 작동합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맡은 책임을 다할 때 사회는 더욱 건강해지고 각 개인도 그 속에서 성장합니다. 선생님은 지식을 나누고 의료인은 생명을 지키며 농부는 먹을거리를 제공하고 예술가는 감동을 전하며 시민은 법과 규칙을 지켜 사회의 질서를 유지합니다. 이처럼 각자의 역할은 단지 개인의 생계를 위한 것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위한 삶의 구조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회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공동체를 유지하고 개선해 나가는 힘은 구성원 개개인의 책임과 연대에서 비롯됩니다. 우리는 단지 소비자나 사용자 개인으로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이웃이자 동료로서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결국 사회란 함께 더 나은 삶을 살아가기 위한 협력의 장이며 인간은 그 안에서 배움과 성장을 거듭하는 존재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역할과 환경, 자연과 인간, 사회와 개인이라는 복잡한 관계망 속에서 끊임없이 배우고 변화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은 우리가 어떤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어떤 태도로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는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자연의 일부이자 사회의 구성원이기에 때로는 배우고 때로는 가르치며 스스로의 책임과 가치를 성찰하는 시간이 더욱 중요해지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